네, 오늘은 해석학 2의 섹션 9.4의 두 번째 시간으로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디리클레 kernel을 이용해서 오늘 새로운 kernel, Fejer kernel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공부할 Fejer kernel은 approximation identity가 되는 중요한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디리클레 kernel을 간단하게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호를 DNT라고 이렇게 썼는데요. 이 DNT의 정의는 다음과 같죠. 2분의 1에 코사인 KT를 K는 1부터 N까지 N개의 항을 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정의가 됐었고요. 이거 이제 t가 2파이의 정수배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걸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 9.4.1에서 임의의 integrable function f에 대해서 ft에다가 dnx 빼기 t, 이 dn은 방금 정의했던 디리클레 kernel입니다. 이걸 곱해서 적분을 해보면 snx가 나온다는 것인데요. 이 snx라는 것은 Fourier series 중에서 유한개의 항을 더한 것을 우리가 snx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 n이 무한대로 가면 요 snx는 Fourier series가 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치환적분을 해보면 이 ft가 주기가 2파이인 함수라는 성질을 이용을 해보면 fx 더하기 t 곱하기 dnt를 적분을 해도 똑같은 식이 된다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요 dnt가 사실 approximation identity가 된다고 하면 굉장히 좋다고 했는데 불행히도 이 dnt는 approximation identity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유는 approximation identity가 되려면 일단은 음수값을 가지면 안 되는데요. 지금 요 식을 보자면 분모와 분자에 sin 2분의 1t와 sin n 더하기 2분의 1t가 있기 때문에 요 부호와 요 부호가 서로 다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데스모스로 확인해 본 결과 이 dnt는 양수인 구간, 음수인 구간이 둘 다 공존했었습니다. 그래서 dnt는 approximation identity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오늘 강의에서 이제 뭘 하냐면 우리가 이제 디리클레 kernel이 approximation identity가 되는 데는 실패했지만 재미있게도 이 디리클레 kernel을 활용해서 새로운 kernel approximation identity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만들 kernel을 우리가 기호를 FNT라고 쓸 건데요. 그 이름을 Fejer kernel이라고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FNT는 정의가 다음과 같습니다. DKT는 조금 전에 정의했던 그 디리클레 kernel인데요. 굉장히 재미있게 이 디리클레 kernel을 k는 0부터 n까지 n 더하기 1개의 항을 이렇게 더한 다음에 n 더하기 1로 나눈 이 값을 우리가 Fejer kernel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요건 이제 정의가 되고요. 요거는 성질이 될 거예요. 디리클레 kernel과 비슷하게 t가 2파이의 정수배냐 정수배가 아니냐에 따라서 요 값이 이렇게 나눠질 건데요. 이건 이제 조금 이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0t, 즉 k가 0일 때는 그 뒤에 코사인 kt, 사인 kt 하나도 없고 앞에 2분의 1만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디리클레 kernel에서 조금 전에 설명한 페제르 kernel로 가는 방법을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내용은 사실은 보통 해석학 책 연습 문제에 있어요. 보통 엡실론을 이용해서 수열의 극한을 공부하는 그 단원에 보통 있고 이 책에도 있거든요.
AK가 임의의 sequence라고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sequence of real numbers로 생각해도 되고 sequence of function으로 생각하면 pointwise convergence를 생각하면 똑같습니다. 이 AK를 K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partial sum을 계산을 한 다음에 요것의 개수인 N으로 나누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새로운 sequence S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AK가 만약 A로 수렴하는 sequence이면 요 SN 역시 수렴하고 그 수렴값이 AK의 수렴값과 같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의 반대 방향은 성립하지 않아요. 네, 보통 sequence 문제는 성립 안 될 때는 거의 뭐 대부분 마이너스 1의 K승이 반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AK가 마이너스 1의 K승일 때는 요 SN은 0으로 수렴하는 걸 쉽게 알 수 있는데 AK는 수렴하지 않죠. 그런데 아까 요 n개를 더한 다음에 n을 나눈다. 네, 요거 아까 이제 비슷한 거거든요. 요 n 더하기 1개를 더하고 n 더하기 1로 나눈다. 즉 앞에 partial sum의 평균처럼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디리클레 kernel로부터 페제르 kernel을 방금 같은 아이디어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즉 다음과 같이 이해를 하면 되는데 오늘 처음에 복습을 했던 정리 9.4.1에 의하면 그 Fourier series의 유한항을 SNX라고 썼는데 요건 이렇게 디리클레 kernel로 표현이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이때 Fourier series S0x부터 SNX까지 다 더한 다음에 n 더하기 1 요 개수로 이렇게 나눈 값을 우리가 시그마 nx라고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호는 SJX 요 유한항의 Fourier series를 j는 0부터 n까지 더한 다음에 요 개수로 나눈 것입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설명했던 요 proposition에 의해서 만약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Fourier series가 이렇게 수렴하게 되면 이 시그마 nx 역시 n이 무한대로 갈 때 같은 값으로 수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건 uniform convergence는 아니고 pointwise convergence니까 x를 하나 고정하면 어차피 sequence of real numbers에서 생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정의했던 요 시그마 nx의 성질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snx를 기호를 이렇게 쓰도록 하죠. 2분의 1 a0에다가 여기 이제 Fourier series인데 n항까지만 더한다는 거죠. 그리고 요 n이 무한대로 가면 이 전체가 Fourier series가 되는 거죠. 이때 요 시그마 nx의 정의가 이 sjx의 평균처럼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건데 snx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시그마 nx가 이렇게 계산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에서 요거는 우리가 증명을 해볼 거예요. 결과를 여기서 보죠. 2분의 1 a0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더하기 k는 1부터 n까지 여기까지 똑같고요. ak 코사인 kx 더하기 bk 사인 x 여기까지 똑같아 보이는데 이 앞에 계수가 조금 달라요. 1 빼기 k 나누기 n 더하기 1. 그런데 요건 어차피 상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요 시그마 nx 역시 snx처럼 1과 코사인 kx, 사인 kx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즉 시그마 nx라는 것은 2분의 1, 이거 이제 그냥 서로 다르다는 뜻으로 대문자 a0 더하기 지금 요 값 곱하기 ak를 우리가 대문자 ak라고 쓰고요.
요 값 곱하기 bk를 대문자 bk라고 이렇게 쓰면 역시 요 시그마 nx 역시 이런 1과 코사인 kx, 사인 kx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현되는 다른 표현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B번이 아주 중요한데요. B번은 fx와 이런 이제 1 코사인 kx, 사인 kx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현된 요 snx의 요 차이, 요 L2 norm을 계산했을 때 요게 최소값이 되도록 우리가 요 계수를 찾은 것이 바로 Fourier coefficient였거든요. 지금 이 시리즈 강의 중에서 아마 두 번째 시간에 이 L2 norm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요 AK와 BK를 계산한 바가 있었어요. 그런데 시그마 NX 역시 다른 계수이지만 1 코사인 KX, 사인 KX의 linear combination이거든요. 그런데 fx에서 이런 형태를 뺐을 때 L2 norm을 계산했을 때 요게 최소가 된다고 했었기 때문에 이 값과 이 값의 크기를 비교해 보면 당연히 왼쪽이 더 작거나 같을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사실로부터 B번이 나오는 거죠. 첫 번째는 시그마 nx 역시 이런 형태이다. 두 번째, fx 빼기 snx의 L2 norm이 최소가 되도록 snx의 계수를 만들었다. 그래서 이 부등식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등식은 사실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아주 중요하게 쓰일 겁니다. 그러면 이 A번만 증명하면 요 B번을 얻을 수 있으니까 요걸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그마 nx의 정의를 써보죠. sjx를 0부터 n까지 더한 다음에 이거 개수가 n 더하기 1이니까 n 더하기 1로 나누는 거죠. 평균입니다. 그러면 n 더하기 1분의 1 이 앞에 상수가 오고 시그마 j는 0부터 n까지 여기 있는 요 sjx 정의를 쓰면 되는데 여기 지금 인덱스가 요게 n이고 여기가 n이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 대신에 j라고 이렇게 바꿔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그마 k는 1부터 j까지 이 뒤엔 똑같아요. AK 코사인 KX 더하기 BK 사인 KX입니다. 먼저 이 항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상수니까요. 앞으로 나와봤자 요게 n 더하기 1개가 나오는 거니까 n 더하기 1로 나눠주면 2분의 1 a0 이렇게 똑같습니다. 그냥 이것의 평균이 같은 값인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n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쓰고 이제 double sum을 써주는데 j는 0부터 n까지, k는 1부터 j까지 이렇게 써주고 지금 같은 항을 썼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 double sum의 이제 순서를 바꿔줄 거예요. 지금 여기는 j는 0부터 n까지이고 k는 1부터 j잖아요. 이거 이제 순서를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k와 j 이렇게 순서를 바꾸는데 j를 지금 먼저 더하잖아요. 그런데 j는 이 부등식 보면 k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요. J는 이쪽 보면 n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k는 여기 보면 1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1보다 크거나 같고요. K가 j보다 작은데 j는 n보다 작으니까 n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순서를 바꾸어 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순서를 바꾸는 건 우리가 아마 미적분학 시간에 그 double integral 이중적분 순서 바꾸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j는 k부터 n항까지 이렇게 더하고요. 그 다음 k는 1부터 n항까지 이렇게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해 봤더니 지금 먼저 요걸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J항이 없어요. 그래서 J 입장으로서는 어차피 상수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몇 개가 이제 더해지느냐면 n 더하기 1 빼기 k개만큼 이 항이 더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n 더하기 1 빼기 k를 이렇게 곱해주고요. 그러면 사실 증명이 다 끝났거든요. 요 값을 이렇게 안으로 집어 넣어주면 1 빼기 k 나누기 n 더하기 1, 이 앞에 계수가 이렇게 구해지는 걸 알 수 있어서 이 계수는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봤던 그 계수입니다. 그래서 A번 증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lemma 9.4.2까지 일단 증명이 끝났어요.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요 B번은 우리 다음 시간에 아주 중요하게 쓰일 겁니다. 이제 오늘 강의의 제목인 Fejer kernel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FNT를 n 더하기 1분의 1 곱하기 시그마 k는 0부터 n까지 dkt의 합입니다. 이제 조금 이해가 될 거예요. 이유는 이 SNX를 적분 표현으로 하는데 DNT 디리클레 kernel이 필요했고요. 이 시그마 NX를 적분 표현을 하는데 이제 뭔가가 필요한데 이 시그마 NX가 SNX의 평균으로 우리가 이렇게 정의했었잖아요. 그래서 요 FNT 역시 요 DNT의 평균으로 정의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FNT를 이 DKT의 앞에 n 더하기 1개의 평균으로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것이고요. 요거는 우리가 이제 조금 이따 계산해 볼 겁니다. 그래서 먼저 정리 9.4.3에서는 이 시그마 nx, 아까 우리가 이렇게 추측했던 거 있잖아요. 네, 요렇게 적분 표현을 하는데 요 fnx 빼기 t에다가 소문자 ft를 이렇게 곱해서 적분한 값으로 표현된다. 네, 이걸 먼저 설명해 볼 건데요. 뭐 요걸 이용하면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9.4.1에서 snx는 디리클레 kernel로 이렇게 계산된다고 했었어요. 그러면 시그마 nx는 요 skx의 평균으로 우리가 그렇게 정의했기 때문에 요 skx 대신에 요 식을 우리가 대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이분의 1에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하기를 ft, 지금 여기 인덱스를 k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ft dkx 빼기 t를 적분한 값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파이분의 1 앞으로 나오고 적분으로 하고 시그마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n 더하기 1분의 1 곱하기 시그마 k는 0부터 dkx 빼기 t 이렇게 식이 보이고요. 요 fn의 그 정의, Fejer kernel의 정의를 생각하면 요 값은 바로 Fejer kernel x 빼기 t가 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계가 될 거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측한 대로 쉽게 보일 수 있고요. 이제 요 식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앞서 우리가 이 디리클레 kernel을 이렇게 정의하고 t가 2파이의 상수배냐 아니냐에 따라서 요 값을 계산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계산처럼 우리가 Fejer kernel도 계산해 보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먼저 Fejer kernel에 이렇게 정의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면 요 밑에 거 먼저 해볼게요. t가 2파이의 상수배, 이 경우가 훨씬 쉽습니다. 그러면 t 대신에 2파이의 상수배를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이 디리클레 kernel 같은 경우는 항상 요 값이 1이 되기 때문에 n 더하기 2분의 1이었는데요. 여기는 인덱스가 k니까 k 더하기 2분의 1이 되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k는 0부터 n까지 뭐 이 밑에는 산수예요. 요거 계산해 보면 2분의 n, n 더하기 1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2분의 1에 0부터니까 n 더하기 1개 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n 더하기 1, n 더하기 1, n 더하기 1 이렇게 사라지니까 2분의 n 더하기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서 일단 요 식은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이제 여기가 좀 복잡한데 요 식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은 뭐 조금 복잡하지만 우리가 앞서 했던 디리클레 kernel 계산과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일단 FNT의 정의는 앞서 계산했던 것처럼 디리클레 kernel의 평균이잖아요. 그런데 디리클레 kernel이 2파이의 상수배가 아닐 때 이렇게 된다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기 때문에 요거 대신에 요걸로 계산하는 것이 훨씬 쉬워 보입니다. 이건 항이 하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2 sin 2분의 1t 분의 sin 여기가 k예요. k 더하기 2분의 1t 이 식을 우리가 k는 0부터 n까지 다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 지금 인덱스가 k인데요. 여기 분모에는 어쨌든 k가 없어요. 그래서 요걸 앞으로 빼주면 2n 더하기 1 sin 2분의 t 분의 k는 0부터 n까지 sin k 더하기 2분의 1t를 다 더하면 되는데요. 이거 비슷한 계산을 우리가 디리클레 kernel 계산할 때 이미 했었죠. 그때와 거의 상황이 비슷합니다. 그때도 sin 2분의 1t를 이렇게 곱해서 이 곱을 합차로 바꾸는 공식을 썼습니다. 똑같습니다. 지금 분모에 sin 2분의 1t를 곱하고 이렇게 분자에 sin 2분의 1t를 하나 곱해 둘게요. 그러면 여기가 sin 2분의 t가 하나 있으니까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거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밑에 똑같이 썼습니다. sin 곱하기 sin. 네, 요거는 일반적으로 2분의 1 코사인, 지금 여기는 두 개의 차를 이렇게 쓴 것이고요. 빼기 코사인은 두 개의 합을 이렇게 쓴 거예요. 보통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써져 있으면 이거 두 개 바뀌는데요. 여기에서는 2분의 1 하고 요거 순서를 이렇게 하는 것이 조금 더 보기 편해 보입니다. 그래서 요 KT는 요것과 요것의 차이, 그리고 K 더하기 1t는 요것과 요것의 합 이렇게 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K가 하나씩 차이가 나니까 0부터 n까지 대입하면 이웃하는 항이 두 개씩 사라져서 맨 앞에 이렇게 0을 대입할 때 맨 뒤에 n을 대입하는 항 두 개만 남을 겁니다. 그래서 0이 들어가면 1이 되겠고요. K 대신에 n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코사인 n 더하기 1t가 되는데, 네, 사인의 반각 공식이 이렇게 알려져 있죠. 사인 제곱 2분의 알파는 2분의 1 빼기 코사인 알파니까 뭐 정확하게 이 형태라서 답을 사인 제곱에 n 더하기 1, 2분의 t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값이 요 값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입을 하면 t가 2파이의 상수배가 아닐 때 요 fnt의 값은 지금 분모는 요렇게 오고요. 조금 전에 구했던 분자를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앞에 상수 2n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따로 쓰고요. 여기 이제 제곱 제곱이 되거든요.
그래서 sin 2분의 t 분의 sin n 더하기 1 2분의 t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요 제곱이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한 페제르 kernel의 정의는 다음과 같죠? FNT는 이 디리클레 kernel의 평균을 계산한 것이고요. T가 2파이의 상수배냐 상수배가 아니냐에 따라서 우리가 앞서 이렇게 계산했었습니다. 이때 이 페제르 kernel의 중요한 성질 세 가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파이분의 1 곱하기 FNT가 모든 t에 대해서 0보다 크거나 같다입니다. 파이분의 1을 붙인 이유는 밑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FNT가 즉 t가 2파이의 상수배일 때도 명확하게 0보다 크고요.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중요해요. t가 2파이의 상수배가 아니어도 디리클레 kernel과는 달리 여기에 제곱이 있기 때문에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이 FNT를 사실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해 보면 파이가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 approximation identity가 되려면 이 아랫부분의 넓이가 항상 1이 돼야 되기 때문에 파이를 이쪽으로 넘겨서 파이분의 1 곱하기 FNT. 그래서 요걸 우리가 approximation identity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번에서 파이분의 1을 이렇게 붙인 것입니다. 네, 세 번째는 임의의 양수 델타에 대해서 파이분의 1 FNT라는 요 그래프의 아랫부분의 넓이를 절대값 t가 델타보다 큰 부분에서 계산을 했을 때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이 넓이가 0으로 수렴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따 데스모스로 그림을 그려보겠지만 FNT의 그래프가 개략적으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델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델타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지금 이 적분의 의미는 지금 이 부분의 넓이거든요. 그럼 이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그래프가 이렇게 변할 텐데 요 부분의 넓이가 0으로 수렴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이제 설명을 하게 되면 이 파이분의 1 곱하기 FNT가 이 구간에서 approximation identity가 된다는 것이 바로 사실은 요 approximation identity의 정의이죠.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뭐 우리가 쉽게 요 제곱으로부터 이해할 수 있고요. B번과 C번을 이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번은 FNT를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해 보도록 하는 거죠. 네, FNT의 정의가 이 DKT, 디리클레 kernel의 K는 0부터 N까지 평균이니까 이렇게 정의가 되고요. N 더하기 1분의 1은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이렇게 적분을 안으로 집어넣어주면 디리클레 kernel의 적분 형태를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값이 파이인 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그래서 요것의 평균을 계산해 보면 여전히 파이가 되는 것은 똑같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파이를 이렇게 나눠주면 앞에 파이분의 1을 붙여서 이 적분을 하면 1이 된다. 일단 B를 얻었고요. 이제 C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C번은 절대값 t가 델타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제 이 부분에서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서 이 FNT의 upper bound를 계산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아까 계산한 값을 이렇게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2n 더하기 1분의 1 하고 지금 이만큼의 이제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 분자 부분은 그냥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없앨 수 있고요.
분모가 이제 중요한데 sin 2분의 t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t의 범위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sin 2분의 델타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 값이 요 제곱 안 붙은 값보다 원래는 크거나 같은데 이게 분모에 있기 때문에 이쪽 값이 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러면 요 FNT의 그 끝에 양쪽 부분 꼬리 부분을 두 개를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넓이를 계산해 보는데 요 FNT라는 것은 지금 아까 이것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는데 이 값에 지금 보니까 t가 없어요. 그래서 양쪽 요 구간의 길이만큼만 곱하면 될 것 같은데 요 구간의 길이가 파이 빼기 델타, 여기도 파이 빼기 델타겠죠. 그래서 파이 빼기 델타의 두 배입니다. 그래서 2 곱하기 파이 빼기 델타로 이렇게 써주고요. 여기 upper bound 이 값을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것은 요 값 n이 무한대로 갈 때잖아요. 그런데 오른쪽을 n을 무한대로 보내보면 이쪽은 이제 뭐 n하고 상관없는 수니까 오른쪽이 0으로 갑니다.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면 이 전체 값은 전부 다 0으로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공부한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9.4.3에 의해서 요 시그마 nx는 아까 snx의 평균이었는데 요 snx를 적분으로 표현하는 디리클레 kernel을 이용해서 요 시그마 nx를 적분으로 표현하는 Fejer kernel을 우리가 만들었고요. 사실은 이 Fejer kernel이라는 것이 앞에 상수가 붙어 있지만 이 구간에서 approximation identity가 된다는 것까지 오늘 설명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공부했던 페제르 kernel을 네, 그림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을 이렇게 점점 키워보면 이런 모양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요 아랫부분의 넓이는 1이고 요게 이제 항상 non-negative이고 요 이제 끝에 부분 보면 아까 우리가 증명했던 것처럼 그 그래프의 아랫부분의 넓이가 0으로 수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 광고를 잠깐 하고 끝내겠습니다. 우리 목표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값이 0으로 간다. 이게 이제 그 orthogonal set이 complete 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걸 보이고 싶었는데 직접 보일 수 없으니까 요걸 0으로 간다. 그걸 보일 건데 f가 만약 continuous function이라고 하면 오늘 공부했던 Fejer kernel이 approximation identity라는 걸 이용을 해서 이 오른쪽 값이 0으로 간다는 것을 설명할 겁니다. 그런데 이제 f가 continuous란 조건이 없고 조금 약한 조건이죠. F가 integrable이라고 하면 이 approximation identity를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증명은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뭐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흐름으로서 삼각함수로 이루어진 orthogonal set이 complete 된다는 것을 증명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